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sixteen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CID, 떨어지다. accident, 교통사고, 재난, 우연한 일. 에이씨는 악으로 외우고요. 씨댕은 cident는 씨댕으로 외우겠습니다. 뒤에서 차가 와서 박자 아빠가 뒷목을 잡고 나오면서 이렇게 말했다. 악시댕. incident, 사건, 폭력. in, 안에서 시댕. 교통사고는 악시댕, 안에서 난 사건은 인시댕. casual, 무관심한 평상복. 정장이 아닌 옷을 캐주얼이라고 합니다. occasion, 때, 경우, 특별한 일. 오케이종으로 외우겠습니다. 저는 형님이 부르면 아무 때나 오케이종. decay, 썩다, 쇠퇴하다, 부패, 쇠퇴. decay, 어디께로 외우겠습니다. 이빨 어디께 썩었어? cide, 죽이다, 자르다. suicide, 자살. su는 아마 프랑스 비동사 일 인칭 su에서 온 것 같습니다. cide, 자기를 죽이는 일, 자살. decision, 결정, 결단력. D는